네, 안녕하세요. 띵퀴즈입니다. 이거 마스크하고 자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찍어놔야 이제 편집을 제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팩을 붙인 채로 얼굴 찍기에는 무섭네요. 네, 그래서 그냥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Happy New Year. 또 2023년을 정리해보면서 영상을 한번 보이는 라디오 해보겠습니다. 이건 심리센터인가? 거기에서 강의 듣고 받은 건데 좋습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스트레스 볼이라 그러는데요. 잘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레스 볼. 뭐 분기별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메모에 정리를 했어야 됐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서 지금 제가 그냥 막 얘기해보자면 일단 대학원에 붙었습니다. 대학원에 들어가서 이제 대학원생의 신분으로 살았고요. 한 학기를 무사히 잘 마치고 휴학을 했습니다. 휴학을 했네요. 그러고 이제 2분기가 이제 4, 5, 6월이죠. 4, 5, 6월인데 4, 5, 6월에도 학교를 다녔네요. 네, 대학원을 다녔고 이제 3분기에 7, 8, 9, 6년 정도 연애를 했는데 이별을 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긴 한데 아무튼 멘탈이 많이 안 좋았어요. 불면증이 원래도 있었는데 심해졌습니다. 막 3, 4시에 자서 6시에 깨고 막 이랬었는데 아무튼 네, 제 인생에서 좀 빡센 시기를 보냈습니다. 지금은 그래도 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이제 진짜 자주 뵀던 어른들 중에서는 처음 돌아가신 거라서 네, 거시기하네요. 할아버지가 약간 호구의 느낌이죠. 네, 너무 선하신 진짜 말도 안 되는 약간 그렇다고 할아버지의 삶이 나쁘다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열심히 사셨고요. 돈 빌려주고 떼이고, 저도 예전에 5만 원을 친구한테 빌려줬다가 떼인 적이 있는데 5만 원에 손절 친 거면 꽤 싸게 먹힌 거죠. 근데 그거에 비해서 아주 큰 금액을 빌려주네. 뭐 자세한 거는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생략하고, 아무튼 돈 빌리시는 분들은 제발 좀 갚을 생각을 왜 안 할까요? 애초에 이제 친구든 형제든 돈은 빌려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빌려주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빌려줄 거면 그냥 받을 생각 안 하고 빌려주는 거고, 아니요, 그냥 안 빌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색해지지 않도록 돈 얘기는 안 하고 은행으로 갑시다. 은행 가면 되지 않을까요? 왜 그럴까?
아무튼 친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장로님이셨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할아버지가 약간 예수와 같은 레벨의 삶을 사시지 않았나 뭐 그렇게 약간 오바를 해봅니다. 대단하신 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할아버지의 반만 따라가도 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아주 착하게 살 것 같아요. 할아버지의 반만 따라갔다고 하면 착하게 살았다라는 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랬고 이제 하반기에 이제 저는 뭐 자세한 얘기는 coming soon 할 것 같고요. 이걸 좀 정리를 하고 영상을 켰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정리를 안 해놔가지고 정리를 해볼까요? 아, 그리고 운동을 요즘 열심히 해서 제가 원래 한 67에서 68kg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75니까 68로 하면은 7kg 증량을 했습니다. 이게 근데 지방이 는 건지 근육량이 는 건지 정확하진 않지만 인바디 측정을 안 해봤네요. 인바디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눈바디로 봤을 때는 꽤 근육이 붙은 것 같아요. 물론 살도 찐 것 같긴 합니다. 살도 찌고 근육도 붙었는데 뭐 네, 운동 열심히 하면 잡생각도 안 들고 좋은 것 같아요. 꾸준하게 안 다치고 잘 운동을 해서 운동 브이로그도 하나 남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제가 2023년이 아니라 2022년 recap 영상에서 2023년은 약간 그 정해진 대로 흘러갈 것 같다 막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인생은 정해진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계획을 열심히 세우기보다는 그냥 흐르는 대로 당장 할 수 있는 거 차근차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너무 원대한 계획을 세우면은 상처 입어요. 계획은 세우지 않는 걸로. 아, 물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려면은 계획이 필요하긴 하죠. 근데 그 계획이 안 된다고 해서 너무 마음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인생 뭘 해먹고 살까에 대해서 항상 고민이 너무 많은 편인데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예전부터 있었던 게 있는데 그거를 한번 조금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뭐 할 거다 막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그냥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말씀드리지는 않고 하고 싶은 거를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올해는요. 기회가 된다면 이것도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동안 꽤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에 출연을 해주셨는데 작년 2023년에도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도 꽤 많이 늘었어요. 23년 1월 1일 기준 구독자가 몇 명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7월 달인가 올린 영상에서 그 월미도 영상에서 236명 언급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7월 기준으로 236명이었는데 2024년 1월 1일 기준으로 315명이 됐습니다. 몇 명이 늘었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구독 누르는 거에 되게 신중한 편이어서 잘 안 누르는데요. 그 와중에 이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그리고 꾸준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100회 정도 조회수 나와도 저는 와우 하거든요. 뭐 잘 봐주시고 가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정말 성실하게 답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막 이런 컨셉도 해보고 싶고 저런 컨셉도 해보고 싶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열심히 삽시다 여러분. 파이팅 합시다. 오늘 마무리 곡은 정말 많은 후보가 있었는데요. 사실 아직 못 정했습니다. 그래서 편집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예. 끝.
길었던 하루 그림자 아직도 아픔을 서성일까. 말없이 기다려보면 쓰러질 듯 내게 와 안기는데 마음에 얹힌 슬픈 기억은 쏟아낸 눈물로는 지울 수 없어. 어디서부터 지워야 할까. 허탈한 웃음만이 가슴에 박힌 선명한 기억 나를 비웃듯 스쳐가는 얼굴들 잡힐 듯 멀리 손을 뻗으면 달아나듯 조각난 나의 꿈들만. 두 갈래 길을 만난 듯 멍하니 한참을 바라보다 무언가 나를 이끌던 목소리에 한참을 돌아보며 지나온 모든 순간은 어린 슬픔만 간직한 채 커버렸구나. 혼자서 잠들었을 그 아픔을 간직한 채 시간은 벌써 나를 키우고 세상 앞으로 이제 나가보라고. 어제의 나는 내게 묻겠지. 웃을 만큼 행복해진 것 같냐고.